너무 잡고 싶은데 잡을 수가 없어요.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자. 우리 같은 인간들은 같이 뭉쳐서 일해야 된다니까. 나 누군지 알겠어?
경기도 소절도범 검거율 삼 년 연속 일 위.
형사가 아니라 미친놈 아니야?
나쁜 짓 한 놈들은 백살을 처먹어도 나한텐 애새끼라고. 도사견도 물어뜯는 김상수.
아, 범인을 체포할 때 그냥 물어 뜯으면서 잡어.
너 우리 반으로 알아?
나쁜 놈들 계속 물어도 되는 겁니까?
저 정도 팔힘이면 장정 열댓 명은 매다 꽂겠다.
어디서 놈을 걸어! 아, 근데 힘 좋은 것만으로도 경찰이 될 수 있습니까?
경찰에 지원하려고요.
너 영어 좀 할 줄 알지? Just a little?
너 우리 반으로 올래? 너 같은 쓰레기 새끼를 잡으면서 얻은 교훈이 있어. 죄는 어떤 식으로든 언젠가 돌려받게 돼 있다. 가자! 네!